본인 유튜브 키워서 나간다는.
이천 명이에요.
아니, 싸움 잘해요?
복싱 배우고 있어가지고.
나는 절로는 제가 신청했었는데 떨어졌고요.
에겐남하면
오, 딥스를.
아, 또 이제 또 어크맨 하러 왔습니다. 제가 또.
어크맨이요? 어동이 어딨어요? 어동이.
아, 시즌 투예요 이제.
어?
한번 해볼까? 시즌 투 재미나게 한번 해볼까? 시즌 투에.
아, 시즌 쓰리인가?
잠깐, 여기 아닌가?
두 분 이쪽으로 오시면 됩니다. 이쪽으로.
아, 여, 여기 아니에요?
네, 맞습니다.
아, 여기에요? 아, 예, 예. 가, 가시죠. 예, 예, 예.
네, 공단 홍보팀장 양경석입니다.
어, 네.
반갑습니다, 팀장님. 네.
저도 지금 팀장이 된 지 이제 팔 개월 차가 돼가지고 아직 조금 미숙합니다.
네.
두 분의 조언이 필요합니다.
아. 아, 조언이요? 저는 조언을 할 마음이 없어요. 저는 제가 출연하러 왔습니다. 왜 작년에 안 불러주셨습니까? 저는 어크맨 시즌 투를 계속 기다리고 있었는데.
그래요. 작년에는 제가 권한이 없었네요. 죄송합니다. 제가 불러드렸었어야 되는데 두 분 꼭. 제가 영상으로만 보다가 근데 실물로 보니까 되게 미남미녀이신 것 같아요. 진짜 얼굴도 진짜 이, 요만하시네요.
저 욕을 초면에.
죄송합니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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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욕.
양경석 팀장님, 어, 깜짝 놀랐습니다.
눈물이 나오네요.
어, 네네네. 어, 깜짝이야.
오늘 사실 저희가 기획된 콘텐츠가 있어요. 올해 같은 경우는 저희가 샐어리맨이라는 이제 콘텐츠를 조금 계획을 해봤어요. 이 샐어리맨이 이제 샐러리맨이라는 이제 우리 직장인들과 그리고 물고기 어가 합해져가지고 이제 샐어리맨이라는 콘텐츠.
샐어리맨.
맞아요, 맞아요. 올해는 이제 우리 공단의 임직원들이 직접 이제 홍보의 주체가 돼가지고 홍보 콘텐츠를 촬영해보는 컨셉으로 좀 가려고 하는 건데 두 분이 아마 생각하시기에 왜 본인들 자리를 뺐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긴 해요.
Exactly, 맞습니다. 예, 바로 그거예요.
근데 요즘 이제 홍보에 조금 어떤 트렌드나 대세가 뭐 예를 들어 한국철도공사나 아니면 충주맨을 봐도 거기 소속 직원들이 이렇게 콘텐츠를 촬영하는 거에 대해서 우리 국민들의 관심도가 높더라고요.
저는 이 방송은 방송인들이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맞습니다.
안 돼요, 안 돼요.
네.
안 돼요. 안 돼요.
아, 우리 자리예요. 우리 자리예요.
안 돼요. 두 분이 그래도 아무래도 이런 콘텐츠에 있어서 전문가이신 분들이다 보니까 우리 지금 이제 샐어리맨의 이제 될 분, 될 분들 한 분을 우리가 선정을 해야 돼요.
면접관으로 온 거군요.
관으로 오신 거예요.
야, 내가 이거 홍보대사 뽑으러 왔네, 이거. 이게 이렇게 이거 맞아요?
이게 이게 이거 아닌 것 같은데요?
시간이 없으니까 일단 가시죠.
아, 이게 뭐, 예.
이쪽으로 오세요, 이쪽이요.
이쪽, 이쪽인가요?
예, 이쪽이요. 그래도 이렇게 두 분과 같이 면접을 보게 됐는데요.
네. 네.
혹시 여기 앞에 놓여 있는 지원서는 다들 조금 보셨을까요?
어, 네.
네, 두 분밖에 없는데 어, 저는 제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아예 안 돼. 안 된다니까요. 왜 자꾸 하시죠?
<laughs> 왜 안 돼요? 왜 안 되냐고요?
아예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진짜 안 돼. 우리 직원들이 해야 돼, 이거 직원들이.
알겠습니다.
근데 이 두 분도 약간의 경쟁이 이제 좀 치열했고 이제 최종 면접으로 이제 두 분이 선정이 되신 거잖아요.
음, 음, 음. 음. 음, 음. 음, 음, 음. 우리 면접자들이 기다리고 있을 것 같으니까 그럼 한 분씩부터 이렇게 불러볼까요, 그러면?
어, 떨리겠다. 자, 첫 번째 분 들어오세요.
앉으란 말 안 했지 않았어요?
어, <laughs> 잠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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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간단하게 자기소개를 그러면 한번, 네.
아, 그럼, 아유, 앉으란 말도 안 했는데 앉으시길래.
지금 현재 제주지사 수산사업팀에서 일하고 있는 김준영 사원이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어, 제가 이번에 지원하게 된 계기는 제 최대 장점이 밝은 성격과 에너지라고 생각을 해서 잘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고, 평소에도 브이로그 혼자 이제 카메라 찍으면서 노는 거 좋아하고,
네.
우와, 우와, 우와.
지금 현재 채널도 있긴 한데 구독자는 한 명이긴 한데 <laughs> 아니, 아니요, 친구인데, 네, 친구고 이제 서울에서 근무하다가 이제 제주에 내려간 거기 때문에 인력 풀이 좀 많고 다 두루두루 잘 지내고 있기 때문에 그런 다양한 방면에서 저를 활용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지원하게 됐습니다.
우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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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어머니신가요, 혹시 그게? 아, 친구인가요? 어.
음, 음.
어, 방금 좀 두루두루 진행하고 했는데, 근데 왜 구독자 한 명인가요?
제가 뭐 늘리려면 늘릴 수 있는데 <laughs> 자연스럽게 이제 그 알고리즘에 뜨게 하려고 이제 아, 이런 인재가 있구나 이제 사람들이 자연스럽게 찾아오게끔 하려고 이걸 계기로.
오. 네. 아, 아 <laughs> 결국에 잠깐만요. 잠깐만요. 본인 유튜브 키워서 나간다는 속셈이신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네.
잘못됐다고 생각합니다.
아, 자, 나가세요.
아니, 네.
사적 이익을 취하려고 하지 않나.
네.
그래서 사실 아까 그 얘기는 장난이었고요. 그냥 아니 키우고 싶은 마음은 진짜 있는데 물론 이거 네 이게 우선이긴 했죠.
저희 공단 유튜브 구독하셨죠?
아니요.
예? 아니, 아니 이거 당연히 했을 줄 알았는데.
자격이 없, 자격이 없는 것 같습니다.
아, 아 근데 알아요. 너, 저 너무 많이 봐가지고 여기
아니, 본인 유튜브만 지금 신경 쓰시고 구독자 한 명인데.
일단 제 거 키우고.
예? 아니, 잠깐만요. 이, 이거 맞습니까? 아니, 당연히 구독하, 구독하셨냐 물어보고,
음. 네.
아니 했어요.
구독자 수 이제 물어보려고 했는데.
음, 음. 아, 이거 좀 준비가 좀
아하.
지금
미흡하신 것 같은데.
아, 그러게요.
이천 명 아닙니까? 제가 알기로.
무슨 이천 명이에요.
아니에요?
그럼 저희를 아시나요? 우리 피파의 맛과.
아 너무 너무 많이 봤죠.
오, 진짜요?
그 지연 맞죠?
어, 네, 맞습니다.
김지연. 아, 네.
아닙니다. <laughs>
<laughs> 아니 그 맛집 많이 찾아다녀가지고
어, 네, 맞습니다.
어.
누구세요?
알고. 아, 모르겠습니다.
탈락, 탈락군요.
나는 솔로는 왜 지원하셨죠?
연애하고 싶어가지고. <laughs> 네.
만약에 간다면 어떤 이름을 받을 것 같다고 생각하시나요?
아 저요? 요즘 또 잘 나가는 이름이 영호라고 영호가 조금 훈훈하고 그러니까
아, 영호. 네.
영식일 것 같은데.
아니 아니에요.
<laughs>
광수 아닐까요?
아니요 아니요.
광수로 나와서.
광수 제가 제일 싫어하는.
그게 될 것 같으세요?
아니 선생님이 광수.
<laughs> 제가요? 아, 제, 아니.
느낌 있긴 하네요.
아니, 싸움 잘해요?
<laughs> 네, 어, 어, 네, 좋습니다.
죄송합니다.
네, 광수 씨, 네.
저를 닮기에는 물론 공단 유튜브도 좋지만은 저는 좀 지상파에 나가야 제 끼를 더 분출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남기용 피디님 이거 보고 계시면은 꼭 정말 빌런 될 자신 있으니까 저를 뽑아주시면은 네, 시청률 보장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얼마나 트렌디한지 한번
아,
신조어, 아 신조어 약한데?
신조어에 관한 퀴즈. 자, 하나, 둘, 셋.
아, 신조어 알아야 됩니다.
남자다운 남자고 약간 여성성 있는 남자. 응?
오.
테토남 하면 이제 저고, 애, 에겐남 하면 여기.
네?
애기는
아, 진짜 싸움 잘해요? <laughs> 아니, 어, 이상하다. 아, 좋습니다. 어, 아, 근거리 좀 되신다면 뭐.
아 요즘 복싱 배우고 있어가지고 조금 네
어, 복싱. 그러면 뭐, 네, 없던 일로 하시죠. 네, 없던 일로 하고. 하나 뭐 더 해볼까요?
엄청 유명한 요즘 밈인데 휴, 요거거든요.
뭔지 아세요?
모르겠
어.
이걸 이건 쉽지 않나? 어, 이거 유명한데.
모르겠는데? 내가 모르면 핫한 거 아닌데? 아니 아니.
마이너스 백 점.
근데 이거 원래 가사 있어요?
이건 첫 번째 레슨 이렇게 들어가는 겁니다. 네.
네, 광수 씨 알겠습니다.
<laughs>
저 사람이 복싱만 안, 하, 안 했으면, 아, 복싱한다 해가지고. 그러면 뭐 아까 뭐 춤에 좀 자신 있는 것 같아서 요걸 한번 보여주실 수 있을까요?
알겠나?
아 이거 못해요.
예?
이거 연습하다가 포기했고, 아니 탕후루 할게.
아, 연습을 했어.
탕후루.
탕후루요?
좀 지나긴 했는데 선배님 마라탕 사주세요.
뭐 해, 해주시죠, 네.
마라탕 안 되면 탕후루도 같이 탕, 탕, 후루루, 탕, 탕, 후루루루, 탕, 탕, 후루루. 정말 탕, 탕, 짠. 골, 골든? 네, 아 소다팝 죄송합니다. 그것도 어제 잠깐 켜서 한 십 분 준비하다가 그냥 막춤이나 춰야겠다 해가지고 탕후루 찾아보고 온 거거든요. 그래서 저는 오히려 그게 더 좀 제 스타일에 맞지 않나 싶어서 그렇게 하게 됐습니다.
그러면 지금 저희 다음 이제 지원자인 서용희 지원자를 한번 지금 면접장으로 불러보겠습니다. 들어와 주세요.
가보신다.
네.
아, 안녕하십니까. 네. 아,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앉으십시오, 앉으십시오.
앉으셔야 될 것 같아요. 아, 이거, 아, 우리가 너무 여기 앉으셔야 될 것 같은 분이 모셔가지고, 예, 깜짝 놀랐습니다.
약간
사진보다 더 노안이시네요? <laughs> 사진은 굉장히 어리시겠네. 이거 한 이십 년 전이신가요? 요, 요 사진입니다. 요 사진.
아, 그거는 한 삼, 사 년 전인 것 같습니다.
입, 입살 삼십 년 전이요?
네, 사 년 전.
아, 사 년 전이요. 아, 깜짝이야. 아, 네, 죄송합니다. 네. 그럼 자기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어촌어항공단 귀어귀촌종합센터에서 일하고 있고요. 서용희 과장이라고 합니다.
야, 네, 반갑습니다, 과장님.
네.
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뭐 다 아시겠지만 제가 살아온 날보다 살 날이 얼마 남지 않아서 결혼도 못했고, 네, 이렇게 죽을 수는 없다라는 생각하에 위기의식을 갖고 아, 뭐 하나라도 해보자라는 생각으로.
네?
네.
그러니까 인생의 버킷리스트를 샐어리맨 출연으로 잡으신 거예요?
네, 버킷리스트도 아니고 딱 하나입니다.
네. 저는 충격적인 게 아직 미혼이시라고.
네.
그러면 여기 나오실 게 아니고 나는 솔로 당장 그.
나는 절로는 제가 신청했었는데 떨어졌고요.
아, 왜 떨어졌지 이런 분이?
여기도 제가 이 기회를 통해서 얼굴도 외부에 좀 많이 알리고 무료 결정사 수단으로 삼고자
아, 그러니까 샐어리맨 나오신 계기가 결혼하려고 나오신 거군요. 잘생긴 얼굴은 뭐, 뭐죠?
제 사진과 양경석 팀장의 사진을 이렇게 둘이 번갈아가면서 봤는데 이 결론이 이거는 정확히 네, 제가 낫다.
음. 음. 아, 맞습니다. 아유.
아, 이 잘생겼다는 게 되게 상대적인 거잖아요. 제 그 잘생김의 기준에는 제가 더 잘생겼습니다. 근데 사회의 일반적인 기준에서는 양경석 팀장님이 더 잘생긴 것 같습니다. 저는 제 얼굴을 보여주려는 게 아니라 콘텐츠를 보여주려고 하는 거기 때문에 제가 생각했던 콘텐츠는 혼자서 하는 콘텐츠가 아니었거든요.
야.
어민분들이든 어촌계장님이든 귀어인분들이든 아니면 저희 직원분들이든 형성된 친근감 통해서 그분들이 갖고 있는 팁, 노하우 이런 것들도 조금 공유하고 좀 알찬 아이템을 만들고 싶어요, 저는.
주원장님, 그러면 강인한 체력이라고 하셨는데 그 강인한 체력을 우리가 어떻게 확인할 수가 있을까요?
뭐 어떤 거 이런 거
오, 뭐야, 뭐야?
오, 딥스를.
아, 뭐야?
아니, 몸이 너무 좋으세요.
어, 그러니까 아니 운동을 많이 하시나요?
아니.
평소에?
고등학교부터 꾸준히 해왔고요.
아, 이거 한번 좀 보여주시면 안 돼요? 저 카메라 이렇게 찍어야 돼. 결혼해야 돼. 장가 가야 돼. 우와!
이두보다 삼두가 좋습니다.
오, 삼두. 야!
체력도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게 갯벌도 직접 들어가야 되고 배도 직접 타야 되고 그물도 이렇게 해야 되고.
저희 공단 유튜브 구독하셨나요?
네, 구독하고 있죠.
아, 저희 보신 적 있으시죠?
이분은 뵌 적이 있는 것 같은데 아, 봤어도 제가 기억을 못할 수 있어요.
마이너스 만점이야. 저 삐졌습니다.
아, 기억 아니.
<laughs> 한동안 지금 일 등이었다가 지금 이 등 좀 내려갔는데 케이팝 데몬헌터스라는 애니메이션 들어보셨나요?
네.
오! 들어보셨어? 거기에 나온 노래 중에 하나인데 요거를 한번 보여주실 수 있는지. 자, 요겁니다. 소다팝 챌린지.
알고 있는데 춤을 잘 기억이 안 나네요. 뭐 이렇게 잘
태경님이 한번 시범.
오, 간다, 간다, 간다.
그래서 뭐 소다팝 뭐 이렇게 했던 것 같은데 잘 모르겠어요.
오! 우와! 기세예요, 춤은. 네, 기세입니다. 자, 자, 저기 보시고, 자, 둘, 둘, 셋, 넷.
이렇게 하더라? 아, 내가
오!
아, 그래도 아시네.
아니,
아시네.
골든 그런 거 좋아하는 거.
골든 뭐 아시는데요? 노래를 그럼 좀 즐겨 부르시나요?
그냥 듣는 것만.
소다팝 하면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My little 소다팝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최근에 불렀던 거 부르겠습니다. 그냥. 울려고.
지원자 두 분 다 한번 저희가 선정을 위해서 모셔볼까요, 그러면?
두 분 들어와 주십시오.
아, 두 분 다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그럼 총평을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저희가 어쨌든 지금 우리 면접위원들이 진짜 심도 있는 토론을 거쳐가지고 뭐 내정 그런 것도 전혀 없습니다. 진짜 여기서 날 것으로 저희가 진짜 선정을 했거든요.
네.
먼저 첫 번째로 김준영 지원자 같은 경우는 하이 텐션, 몸개 그 열정, 에너지 파워 그런 부분은 저희가 충분히 확인을 할 수 있었습니다. 서용희 지원자 같은 경우는 잘생긴 얼굴과 뭐 강인한 체력, 그리고 이제 통찰력, 분석력 이런 부분에 있어서 저희가 충분히 이제 그 강점에 대해서 잘 확인을 할 수 있었어요.
자, 그러면 뭐 이제 거두절미하고 발표해 주시죠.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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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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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네, 그러면 이제 이천이십오 년 공단 샐어리맨의 최종 합격자는 네, 서용희 지원자입니다.
어, 어,
축하드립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예. 아.
공정한 거죠. 그냥 제가 살 날이 얼마 안 남아서 <laughs> 공정해야 이 친구한테 제주도에서 왔는데.
아, 아니요, 저
기분 좋으시죠?
예, 좋고.
이거 이거 한번 보여주세요. 이거. 아, 이거 파, 좋아서 세리머니 좋아서 이거 세리머니. 오케이.
제주도도 가서 촬영하면서 같이.
아, 그러면 되겠네요. 콘텐츠 제주도에서 할 때 같이 어, 의향 있나요?
아, 네, 좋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진심으로.
잘 부탁드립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샐어리맨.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일기잖아요. 첫 번째. 아, 잘 부탁드립니다. 네. 화이팅, 화이팅!
네.
자, 쌀 뿌리기는 백길 안전과 풍어를 기원하는 전통적인 의례 중 하나로 뱃사공이나 어부들이 배가 출항할 때 쌀을 바닷물에 뿌리거나 뱃머리에 뿌리는 행위를 의미합니다. 이는 배와 선원들의 안전을 기원하고 풍요로운 어획을 바라는 마음을 담은 의식으로 이걸 빗대어 우리 샐어리맨이 앞으로 잘 되길 바란다는 의미를 담아서 하는 퍼포먼스입니다. 아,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제 다 잘 되라고 하는 어떤 전통 의례인 거죠.
맞습니다. 앞으로도 승승장구하시라고 우리 과장님 샐어리맨 화이팅하는 그런 마음으로 뿌리는 거니까 다 뿌려주세요 그냥. 와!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화이팅!
네. 화이팅! 화이팅!
그 홍보 목적에서는 뭔가 저한테 더 적합하지 않나 이 생각하고 거의 백 퍼센트 <laughs> 확신하다가 계속 제가 세리머니 하려고 그랬거든요. 근데 아, 약간 민망해진 상황이고 깔끔하게 인정하겠습니다. 뭐 이유가 있겠죠. 탕후루도 나쁘지 않지 않았나요?
샐어리맨 콘텐츠라는 걸 이걸 처음 촬영하게 되다 보니까 좀 불안감이 더 그리고 걱정이 컸었어요. 근데 오늘 우리 공단에도 되게 능력이 있고 그리고 이제 끼가 많은 직원들이 많아서 너무 좋았습니다. 성공할 거라고 저는 확신을 합니다. 매우 기대됩니다.
선정돼서 기쁜 마음도 있고 또 한편으로는 처음으로 생긴 샐어리맨을 잘 이끌어 나가야 된다라는 부담, 좀 책임감 이런 것들도 없다고 하면 거짓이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부정적이 아니라 긍정적인 좀 에너지로 소화해서 샐어리맨이 잘 정착되고 우리 공단을 잘 홍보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